남조선 동무들 주목하라. 최근 나스닥 시장의 변동성이 커지면서 투자자들은 보다 안정적인 투자처를 찾고 있다. 특히 경기 침체와 금리 변동성이 지속되는 상황에서 필수 소비재 기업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필수 소비재 기업이란 무엇인가? 필수 소비재 기업은 식품, 음료, 생활용품, 건강관리 제품 등 사람들이 경제 상황과 관계없이 지속적으로 소비하는 제품을 생산하는 기업을 의미한다. 이들 기업은 경기 침체기에도 안정적인 매출을 유지하며 나스닥 시장의 변동성 속에서도 상대적으로 안전한 투자처로 평가된다. 그렇다면 지금 필수 소비재 기업에 장기 투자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첫째, 경기 침체에도 강한 방어주 역할을 한다. 나스닥의 기술주 중심 종목들은 경기 침체기에 큰 타격을 받을 수 있지만 필수 소비재 기업은 사람들이 기본적인 생활을 위해 항상 소비해야 하는 제품을 제공하기 때문에 경기 침체에도 매출이 크게 감소하지 않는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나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 때도 필수 소비재 기업들은 상대적으로 적은 타격을 입고 꾸준한 실적을 유지했다. 둘째, 배당 수익률이 높아 중장기 투자에 유리하다. 필수 소비재 기업들은 일반적으로 배당을 지급하는 경우가 많아 장기 투자자들에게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제공한다. 피앤지는 육십칠 년 연속 배당을 증가시키며 경기 불황 속에서도 주주들에게 지속적인 수익을 돌려줬다. 셋째, 인플레이션과 금리 상승에 대한 방어력 있다. 최근 연준의 금리 정책이 불확실한 상황에서 금리 인상은 기술주와 같은 성장주에는 부정적이지만 필수 소비재 기업에는 상대적으로 영향이 적다. 넷째, 안정적인 주가 흐름과 낮은 변동성이다. 필수 소비재 업종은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등의 전체 지수보다 변동성이 낮고 안정적인 주가 흐름을 보이는 특징이 있다. 특히 장기적으로 보면 필수 소비재 기업들은 지속적으로 성장하며 시장 하락기에 방어적인 성향을 띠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안정성 확보에 유리하다. 그렇다면 필수 소비재 기업 투자 시 고려할 요소는 무엇이 있을까? 첫째, 기업의 브랜드 가치 및 시장 점유율을 고려하라. 코카콜라와 펩시코는 수십 년간 글로벌 시장에서 강력한 입지를 구축해오며 꾸준한 매출 성장을 기록하고 있다. 둘째, 배당 성향과 배당 성장률에 주목하라. 배당 수익률과 배당 증가율이 높은 기업을 선별하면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할 수 있다. 대표적인 배당 성장 기업으로는 피앤지, 월마트, 김벌리클라크 등이 있다. 셋째, 글로벌 경기 상황 및 소비 트렌드 변화를 고려하라. 소비자들의 건강 및 웰빙, 친환경 제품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는 만큼 변화하는 소비 트렌드에 맞춘 필수 소비재 기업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 유기농 식품 시장을 선도하는 크로거나 친환경 포장을 도입한 유니레버 등의 기업이 장기적으로 유망할 가능성이 크다. 남조선 동무들 포트폴리오에는 필수 소비재 기업이 포함되어 있는가?